1974년 육사 18기 동기들보다 앞서 중령으로 조기 진급했습니다. 똑똑하고 청렴했던 박흥주는 항상 모범적인 군인으로 평가받았고 그 결과 언제나 육사 18기 특진그룹에 속해 있었죠. 그의 청렴함은 11.6 재판 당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던 중정의 수행 비서관이었던 박흥주 대령은 마음만 먹으면 풍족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남들 하는 것처럼만 하면 됐었습니다. 하지만 권력을 사사로이 이용하지 않았죠. 마지막 순간까지도 차도 들어갈 수 없는 언덕 위 산동네 판잣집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참 군인의 품격을 갖춘 상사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관사로 사병들을 데려와 겸상하고 녹이 잔뜩 낀 포를 닦는 병사들을 보며 우리나라도 어서 빨리 부강한 나라가 돼서 새 포를 부대에 배치하면 좋겠다고 혼잣말을 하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박흥주의 군인으로서의 삶, 한 인간으로서의 인생을 보았을 때 그의 죽음은 비극적입니다. 1979년 10월 26일 박흥주 대령에게 그날 아침은 조금 피곤한 날이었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전날 밤에 대령의 큰딸이 학교 연극에서 사용할 면류관을 만들어달라고 졸랐었기 때문이죠. 임진왜란에서 활약한 승려 사명당이 나오는 연극에서 선조를 맡았던 딸을 위해 박 대령은 늦은 밤까지 딸의 준비물을 만들어주고 출근했습니다. 오후 4시경 궁정동에 있는 정보부 안가에 도착했을 때 의전과장 박선호를 보았죠. 박흥주 대령은 박선호를 보고 오늘 궁정동에서 대통령 행사가 있구나 하는 직감을 했습니다. 7시 30분쯤 됐을까요? 김재규는 의전과장 박선호와 박흥주 대령에게 말했죠. 총이 든 오른쪽 바지 주머니를 툭.